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카데미 k2 리뷰를 해드릴까 합니다. 예, 리뷰를 해달라는 사람들이 많아서 지금 그 요청 때문에 지금 리뷰를 해드리게 되는 건데요. 자, 그러면은 이게 저는 좀 도색도 하고 액세서리 추가를 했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보시면 안 됩니다. 원래 아카데미 제품을 그대로 구입을 하면은 전체는 all black이고요. 이 슬링 고리는 없습니다. 슬링도 없고요. 도색은 당연히 안 돼 있는 거죠. 자, 그거 그런 거 다 빼고 지금 이거 자체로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개머리판 실총과 똑같이 제 군대 시, 아, 군대 시절이 생각나네요. 똑같이 접히고 펴집니다. 이 부분 정말 아우, 추억 돋게 만드네요. 그리고 분해하는 이게 분해핀이죠? 이게 뭐라고 했지? 기억이 안 나네. 어, 분해핀이 전방으로 되어 있네요. 이 상태 그냥 몰드로 그냥 표현이 되어 있고요. 가름좌 이쪽은 따로 파트를 써가지고 지금 보이신, 보이시나요? 이게 따로 파트를 썼는데 실총이랑은 <laughs> 전혀 딴판이, 딴판입니다. 딴판. 원래 이렇게 안 생겼어요. 그래서 그냥 따로 파트를 써가지고 표현을 해줬다는 거. <laughs> 여기 있는 것도 다 몰드고요. 여기 유일하게 나사가 하나 들어가네요. 여기 원래 일자 나사인데 실총은요. 근데 여기는 십자 나사로 돼 있고요. 이쪽도 실총이랑 똑같이 원래 일자 나사로 돼 있는 곳인데 제가 이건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제가 나사를 박은 겁니다. 여기 원래 아카데미 k2 전동은 이게 레일이 있죠. 플라스틱 레일. 근데 지금 그건 저는 케이투한테 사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떼버렸습니다. 이거 지금 몸체 자, 전체가 모니카 접합 방식을 써가지고 핸드가드부터 몸통까지 딱 반으로 갈라져 있습니다. 일단 슬링 고리를 풀고요. 이 끈 정리하는 방법은 군대에서 실제로 쓰는 겁니다. 제가 현역, 현역 시절 때도 그렇게 썼고요.
자, 탄창 멈치. 아, 이게 에어소프트건에서는, 아, 아니죠. 에어코킹이죠. 에어코킹에서는 이 탄창 멈치가 글라스 파이버였는데 전동으로 오면서 그냥 플라스틱으로 바뀌었어요. 아, 이건 이 점은 좀 아쉽네요. 아, 이, 그렇고 이 타쿠채 이것도 다 몰드입니다. 조종간, 단발, 연발, 안전. 실총에 있는 점사가 없죠. 어쩔 수 없, 없다 생각하고요. 방아쇠, 음, 방아쇠 앞 괜찮습니다. 방아쇠 있고, 이게 모터 뒤로 안전하게 하는 리턴, 리턴 뭐였지? 리턴 레버였죠? 어, 이게 여기 지금 여기 밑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립은 밑에 쪽은 막혀 있습니다. 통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건 에어소프트 에어코킹 버전이랑은 다르게 여기는 그립이 분리가 안 됩니다. 통째, 통째로 사출되어서 나와가지고 이쪽이 다 막혀서 나옵니다. 이 고리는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빼서 이렇게 다시 걸칠 수 있는 이런 방식입니다. 원래 실총은 이쪽으로 몇 도였지? 사십오 도 이상 하면 딱 걸리는데 그것까지 하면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빙글빙글 돌게 만들었습니다. 이쪽도 실총이랑 똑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쇠판을 구부려서 만들었고요. 실총이랑 똑같이 움직입니다. 이쪽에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핸드가드를 이렇게 스위치, 아, 레버를 밀어주시고 열면은 이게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핸드가드 쪽 원래 여기 방열구가 있는데 다 막혀있죠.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배터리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막아놨고요. 배터리는 총 여섯 개가 들어갑니다. 에이에이 사이즈로 들어가고요. 저라면은 엔엘에프를 추천합니다. 출력도 좋고 계속 오래, 오랫동안 다시 충전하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엔엘에프를 사용하시면 좋은 성능으로 오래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 뭉치가 그냥 몰드입니다. 장전, 장전바도 원래 이렇게 딱 붙어있지 않고 실총은 밖으로 좀 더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작지도 않아요. 큽니다. 또 전동으로 오면서 바뀐 부분이라 이제 아쉽지만 아무튼 표현은 돼 있다는 거. 많은 걸 바라면 안 되죠. 이건 삼만 원짜리예요. 많은 걸 바라면 안, 안 됩니다. 그리고 확인하실 수 있는 게 그렇죠, 나사구멍들. 아, 끔찍하죠. 그립 쪽에도 나사구멍을 만들어놨네요. 나사구멍이 이렇게 많고, 음, 나사구멍이 이, 이 개머리판 이 힌지 뒤쪽에도 두 개가 있는데 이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거를 기-, 빼고 개머리판을 분-, 분리를 해가지고, 아니 그 나사를 빼야지 이게 분해가 되는데 그걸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이거 두 개를 숨겨져 있는 것까지 다 풀어내면은 반으로 딱 분해가 되기 때문에 개조나 안에 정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다시 걸쳐놓고, 아이고 제 여기 총번 각인이랑 대한민국 각인. 이 에어, 에어코킹 버전은 이 폰트가 좀 작았는데 전동으로 오면서 이건 다 실총이랑 비슷하게 폰트가 크기가 괜찮아졌습니다. 이 점만 칭찬해주고 싶네요. 이 그립 쪽에도 원래 이런 질감이 없는데 질감을 참 억지로, 억지스럽게 넣었네요. 이거 이거 좀 아쉽습니다. 이쪽 핸드가드 쪽도 그렇고요. 원래 반들반들합니다. 원래 무광에. 근데 이상한 질감이 들어갔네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실총이랑 정말 똑같은, 딱 똑같은 사이즈고요. 가볍게 즐기시기에는 군대 생활에 추억하며 회상할 수 있는 싸게 뭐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충분히 구입할 만한 가치가 있고요. 저도 처음에 에어소프트 시작한 게 아, 군시, 군시절을 떠올리기 위해서 케이투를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괜찮아가지고 하, 하나둘 모으다 보니까 어느 한 좀 몇, 몇몇 개 좀 많이 모였네요. 어, 그렇고 안에 전동 기어박스는 이 k2 이전이었나? 그 M, 엠포 에이원이죠? 그거 출시하면서부터 이 새로운 아카데미에서 그 밀고 있는 새로운 new 기어박스라고 이형식 기어박스 비슷하게 생긴 걸로 교체를 했는데 성능은 대체적으로 괜찮습니다. 많은 성능 향상의 여지를 남겨뒀고요. 최대한 팔십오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팔십? 엠팔, 엠팔십 정도 스프링은 버틸 수 있는 모터의 힘이 나오고요.
기어도 이, 이 형식 기어박스랑 똑같이 총 세 개가 있습니다. 실린더 용적도 괜찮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기어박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내구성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 그래도 이 아카데미가 재질을 선택을 잘해가지고 그렇게 쉽게 망가지지는 않는데, 아무튼 세미 전동이라는 그 취지에 맞게 플라스틱 기어박스고요. 어, 탄 챔버는, 챔버는 이게 고정 hop-up이라, 저는 이제 고정 hop-up을 이게 탄이 이제 탄속을 높였기 때문에 고정 hop-up을 쓰면 이게 탄이 아래로 그냥 내려갑니다. 이 기본 세팅으로 하면은. 그래서 저는 안에 나사를 박아가지고 hop-up을 조, 조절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이게 좀 분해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나중에 개조를 하신다면 hop-up 조절은 필수입니다. 챔버를 교체를 하시거나 개조를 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는 해야 합니다. 그리고 바렐은 이게 기본 출고로 바, 받으시면은 플라스틱 바렐이 들어있고요. 아, 좀 더 자세하게 얘기하면 이너 바렐이죠. 플라스틱 이너 바렐이 이게 비비탄보다 공차가 커가지고 이게 지금 이 실리, 이 기어박스 실린더에서 감당할 수 있는 용적보다 일단 길이도 길잖아요. 길면은 기, 길 만큼 실린더 용적도 받쳐줘야 되는데 길이는 어느 정도 맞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그 바렐의 그 직경이 좀 많이 커가지고 비비탄보다 널널해요. 그래서 이게 좀 바람이 많이 빠져가지고 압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탄속이 또 떨어지고요. 아마 이걸로 저는 아카데미에서 탄속을 조절했다고 보, 봅니다. 그래서 그 플라스틱 바렐, 이너 바렐은 반드시 교체해 주셔야 됩니다. 받자마자 저 사격했을 때 성능이 진짜 너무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경악을 금치 못했죠. 그래서 오기로라도 이거는 꼭 개조를 했습니다. 다른 거는 뭐 그냥저냥, 그냥저냥 부품 막 교체하고 그냥 다 막 대충 엄청 넘어가는데, 아, 이거는 이제 도저히 열받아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성능을 얘가 낼 수 있는 한 최대를 끌어냈고요. 웬만한 성인용 전동건보다는 성능 잘 나옵니다. 놀랍죠? 음, 전체적인 외형 설명도 끝났고, 안에 기어박스랑 이제 성능 대해서도 얘기를 끝났고, 아카데미 스카 기억나시나요? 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탄창이 비비탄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배터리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만들어가지고 욕을 엄청나, 엄청나게 먹었죠. 자유낙하식이라고 걔네들은 얘기를 하는데 그런 쓰레기 같은 방식이 아닌 무려 태엽식 탄창입니다. 이제 도색을 했고요. 태엽을 돌, 감으시면은 탄이 여기 한 이백 발인가 들어갈 거예요. 아마 이백 발 좀 넘게 들어갈 텐데 다 감아놓으면은 그 소진될 때까지 계속 나오는 그런 태엽 탄창입니다. 이 태엽 탄창은 아카데미에서 독자 규격으로 쓰고 있는데 어떤 총이라도 거의 에이알 계열은 총, 총은 거의 다 맞을 거예요. 아무튼 케이투에는 태엽식 탄창을 동봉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유격도 안심하고요. 튼튼하게 결합되군요. 하지만 좀 아쉬운 게 크기, 크기가 실총이랑은 다르게 좀 탄알집이 좀 야-, 살짝 얇게 만들어졌어요. 원래 이거보다 살짝 더 두껍습니다. 두껍고 밑에도 원래 각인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 나사 구멍 보이시나요? <laughs> 여섯 개, 무려 여섯 개나 됩니다. 여섯 개씩이나 있고, 이쪽에 홈도 원래 프레스 공법으로 만든 초-, 탄창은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아요. 여기 끝까지 이게 올라갑니다. 이런 지들 마음대로 만들어가지고 이거는 좀 아쉽네요. 그래도 뭐 이게 좀 성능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가끔 감, 감다 보면은 탄이 걸려가지고 탄이 안 올라와요. 이게 총이 문제인 줄 알았는데 총은 전혀 문제 없고요. 이 태엽식 탄창이 좀 품질이 떨어져가지고 이게 계속 감고 총을 쏘다 보, 쏘다 보면은 어, 언제 한번 막히, 막히게 됩니다. 탄이 아, 마, 막혀가지고, 막혔다기보다는 안 올라오죠? 아니 태엽이 돌다가 어디 낑겼는지 모르겠는데 미-, 밀어 올리다가 그냥 여기서 그냥 끊겨버립니다. 똥줄 끊기는 것처럼. 그렇다면, 어, 바로 사격 영상으로 가서 어떤지, 저때 올리는 영상은 너무 뭉뚱그렸으니까 이번에 어떤지 자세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야외로 나왔습니다. 지금 날씨가 좀 춥죠? 지금 눈이 보이나요? 지금 사격은 한 십이 미터 정도 되는데요. 십이, 십이 미터 거리에서의 집탄성과 정확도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탈지 여기다 넣어놓고요. 탭은 다 당겼, 당겼, 어, 감겼네요. 조준간 다발에 두고 먼저 사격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연사 탄창이 진짜 품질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게 올라왔다 안 올라왔다 해가지고 탄이 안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단발을 쓰고요. 연발로 당겨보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확인해볼까요? 원 안에 전부 다 들어갔죠? 정확도가 괜찮습니다. 십이 미터 정도 되면은 이런 신발 박스 정도까지는 못 뚫고요. 아마 근거리 오 미터 정도에서는 뚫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파워가 뭐, 뭐 말도 안 되게 세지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파워와 사거리는 비례하지가 않습니다. 앞에 있는 환풍구를 맞춰보겠습니다. 거리는 대략 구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뒤에 있는 환풍구를 맞춰보겠습니다. 거리는 대략 이십삼 미터 정도 됩니다. 정확하게 잘 맞고요. 저 세 번째, 세 번째 환풍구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셨나요? 근처까지 다 날아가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정조준해서 정확한 타겟을 맞추는 건 아니지만 사람 하나 정도의 크기라면 충분히 다 맞고도 남습니다.
판이 다 됐네요. 겨울이라 hop-up이 좀 얼어가지고 정확도가 여름보단 떨어지는데 이 정도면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k2 아카데미 k2 전동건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